네, 안녕하세요. 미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 핸드폰으로 다시 첫방을 한번 찍을 건데요. 우선은 제가 뭘 하고 있다가 갑자기 핸드폰이 저절로 꺼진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켜졌거든요, 저절로. 근데 딱 이제 와이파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제 핸드폰으로 할 거예요, 이제부터. 근데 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잠시 중단을 또 하도록 하고요. 그리고 그 점 되게 양해 부탁드려요. 구독자들이 만약에 구독자분들께 되게 신뢰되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우선은 제가 제 걸로 하니까 당연히 좋죠. 네, 부모님 걸로 하면 또 뭔가 좀 불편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제 걸로 하는 게 더 나아요. 제 맘대로 뭘 할 수 있으니까. 그래가지고 제가 기분이 좀 좋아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첫방이니까 저 소개는 어차피 다 아시는 분들이 있고 하니까 그냥 제 소개는 뭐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 어차피 제 소개를 해봤자 어차피 제가 뭐 합니까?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하고 싶는 그 얘기 잠깐 해볼 거예요. 우선 저는 구독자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자 없으면 할 의미가 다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되게 좀 뭔가 하거든요. 그리고 제 실제 친구 여기서 하고 있는데 걔가 인형곰이에요. 근데 이게 곰인형이거든요. 말할 때는. 걔처럼 되고 싶어요. 그냥 그렇게 큰 건 바라진 않고요. 그냥 적당히 있었으면 좋겠어요. 해도 총 걸려가지고 50명만이라도 넘었거나 아니 10명이라도 되니까 제가 모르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께서 많이 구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요. 신청만 따로 만들 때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그 전에 신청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이 노래 첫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미니아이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관심 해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아이의 첫방이었습니다.